그나마 로얄이고 흐름이다. 한번 해보자. 아무리 못해도 5라운드까지 가거든요. 일부러 3분의 2 지점에서 생성을 합니다. 확 흐름만 나와버려라. <clears throat> 생성을 하겠죠? 그러면 몹이 밀려요. 근데 제 계정은, 제 본 계정은 이걸 처리가 가능해요. 1라운드가 레온인데 레온 직전에 상대가 로얄을 날릴 겁니다. 그러면 최대한 이눈꿈 핵을 두 번을 보낼 준비를 미리 해놔야 되는 거예요. 안 그러면 져요. 이번 경기는 그게 포인트예요. 이거를 이렇게 합치면은 안 돼요. 레온 맞으면은 경기 터집니다. 첫 보스가 상당히 안 좋아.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데 그 레온 맞고 지는 경우는 진짜 기분이 좀 좋지 않아요. 생긴 게 진짜 제가 싫어하거든요, 레온을. 조금만 기다려보자. 1업 해야 돼. 아, 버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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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렉 뭐야, 렉 뭐야. 버텨. 1업. 소환 나와라 좀. 소환 나와야 돼. 아, 이거 큰일인데? 아, 젠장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와, 잠깐. 차선책, 차선책 생각해. 이건 어쩔 수 없어. 차선책, 차선책. 차선책 생각해. 이거를 방패로 하느냐 이 판단 중요하거든요. 요렇게 가고 up, 무조건 up. 하나 더 up. 아, 이거 큰일인데? 지겠는데? 조금만 더. 아! 안 돼! 오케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잡아, 잡아, 잡혀. 그렇지. <clears throat> 하나 생성. 이거 오는 꿈짜리 로얄이 좀 깨름직한데, 저게. 살벌하다. 살벌합니다.
아, 안돼 안돼 안돼. 이게 삼성이 나왔어야 되는 건데. 삼성 핵이 떴어야 되는 건데 이러면 안 되는데. 이거 합쳐버리자. 어쩔 수 없다. 아! 아, 안돼. 아, 이게 핵이 떴어야 되는 건데. 눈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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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금. 요거까지 이렇게 그냥 보낼게요 이거. 아. 자, 이거 보내자. 그냥 보낸다. 그렇지? 아, 이거 진짜 살벌하다, 살벌해. 와우! 살벌하다. 하나 더 나와. 방패. 30초가 꼭 30분 같이 느껴집니다. 잡아주고 대기. 이거 렉 있어. 왜 렉 있어? 이거 훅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미리 처치해주고 하나 더. 14, 13, 12, 11, 10, 8. 잡아주고 막타. 이렇게. 오케이, 됐다. 로얄 날릴 거 없죠? 로얄 날릴 거 없어. 클리어. 하나, 둘. 오케이. 그렇지. 바로 방패로. 눈구먹. 삼성. 아, 지금 몰라요. 이거 뭐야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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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lag. Lag, 뭐야, lag. 대기. 아이고야.
13초. 7, 6, 4, 3초, 2초. 오케이. 로얄 날릴 거 없죠? 잡아주고. 한 판 한 판이 살벌해요. 그런 느낌이야. 항상 그래. 여기는 그냥 한순간 정신줄 놓으면 오와와와와와 미리 이게 한순간 밀려버리기 때문에 미리 미리 잡고 방패. 오케이. 이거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? 이거 두 개를 켜놔서 그런가? 지금 녹스를 제가 두 개를 켜놨기 때문에 운이 좋았어요. <clears throat> 어우, 살벌하다, 살벌해. 진짜 살벌하네. 자, 일단 <laughs> 이제 이거를 끄자. 일단 버닝 했으니까 이 버닝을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와, 얘는 진짜 점수 계속 올라가는데 따라잡아야 되겠어요. 그러니까 사실 방송을 또 켠 다른 이유는 제가 또 집에서 백수잖아요. 놀면 뭐합니까? 뭐 맨날 채팅으로 서로 대답하고 뭐 이야기하는 것도 한계가 있지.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시간을 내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좀 소통의 장을 만들자, 이런 생각도 어느 정도 있는 거죠. 그래서 방송을 하는 이유는 굉장히 복합적인 감정이 많이 섞여 있다. 많이 섞여 있다. <gasps> 감사합니다. 이건 야, 이거 필드 이거 자리 잡은 거 봐라. <clears throat> 아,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너무 위험한데? 아, 이거, 와, 이거는 잠깐. 아, 내가 실수했다 지금 방금. 이걸 없애야 되는데. 안녕하세요. 인사해주시는 분 안녕하세요. 뭐 비슷하죠? 그냥 조금 방송이라서 평소에 업로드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할 때, 자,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오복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인사를 시작을 하는데 그 느낌이랑 지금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는 이 느낌이랑 아마 사뭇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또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 때문에 방송이 또 재밌어지는 것도 있을 거예요. 이거 합쳐야 되나? 아, 합치면 터진다. 여기에 아! 야! 아! 이거는 씁쓸하다. 많이 갔다. 많이 갔는데 참 안타깝네. 아, 이거는 아니지. 이게 방금 전에 조커가 떴거든요. 육성 조커가 떠서. 근데 위에 5성을 합쳐야 되는데 마우스가 안 가. 아니, 이게 내가 변명이 아니라.